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요놈이 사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요놈 역시도 우리가 확률 분포표를 우리가 만들면 되죠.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요놈 X, 요놈 Y. X가 취할 수 있는 변수는 영하고, 자, Y를 여기다 적어야죠. 영하고 일하고 이가 되고, Y는 영하고 일을 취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영, 영일 때 확률 사분의 일이죠. 그 다음 영, 일일 때 확률, 이런 확률 없죠. 그리고 일, 영일 때 확률 이것도 없고, 일, 일일 때 확률은 있죠. 이분의 일. 그리고 이, 영일 때 확률은 사분의 일이죠. 그리고 이, 일일 때 확률은 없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적어주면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요놈 일. 자, 요놈은 에프 투, 에프 원 엑스라고 우리가 적고, 더하면 이분의 일이죠. 행을 더하면 이분의 일이죠. 자, 요놈은 에프의 투 와이라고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렇게 더하면 사분의 일, 더하면 이분의 일, 더하면 사분의 일. 자, 이렇게 합하면 일, 이렇게 합하면 일. 자, 이렇게 돼야 결합 확률 분포표가 이런 식으로 뭐가 됐다? 완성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랍니다. 자, 이제 또 육십오 번도 상당히 자, 복잡한 문제인데, 자, 요, 요 놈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자, 볼펜을 만드는 회사가 A사, B사, C사 이렇게 세 개의 회사가 있는데, 자, A사 제품이 세 개 있고, 자, B사 제품이 두 개 있고, 자, C사 제품이 세 개 있을 때에, 자, 요번에는 임의로 네 개를 선택한다 라고 했답니다. 몇 개를 선택한다? 네 개를 선택한다. 자, 임의로 네 개를 선택했을 때에 요 확률 변수 X는 A사 제품 개수라 표시했고, 확률 변수 Y는 B사의 제품 수라고 표시했을 때에, 자, 이와 이제 확률 변수가 두 개죠. 그러니까 이랬을 때에 X와 Y의 결합 확률 분포를 구하고, 또 요 결합 확률 분포에서 영역 A를 만족하는 점들에 대응하는 확률들의 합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요 확률 변수 X를 결정해주고 확률 변수 Y를 일단 우리가 결정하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총 네 개의 볼펜을 그쵸, 뽑는 건데, A사 제품의 개수는 빵 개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는데, 네 개는 A사 제품이 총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네 개는 원천적으로 불가능하죠. 자, B사 제품은 영 개 나올 수도 있고 한 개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나올 수도 있죠. 자, 세 개는 안 되죠. B사가 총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조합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어, 이제 X, Y 이제 순서상을 만들면 요 동네가 네 개, 요 동네가 세 개니까 총 열두 개가 나오는데 다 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X의 개수하고 우리가 여기에서 이 Y의 개수를 더해가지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요 놈을 염두에 두게 되면 그렇죠. 몇 개는 줄어들죠. 자, 그럼 일단 하나 짝을 지어봅시다. 영 콤마 영을 짝을 지어서 우리가 구해야 될 확률은 F에 영 콤마 영을 구해야 되고, 자, 그 다음은 영 콤마 일일 때 확률을 구해야죠. 그렇죠? 그 다음 영 콤마 이일 때 확률도 구해야죠. 자, 그 다음 일 콤마 영일 때 확률, 일, 영, 그 다음 일 콤마 일, 일 콤마 일일 때 확률도 구해야 되고, 자, 그 다음 일 콤마 이일 때 확률도 구해야 되고, 그 다음 자, 이 콤마 영일 때 확률 구해야죠. 그 다음 이 콤마 일일 때 확률, 그 다음 이 콤마 이일 때도 가능하죠. 더해서 사만 안 넣으면 되니까. 그 다음은 뭐다? 삼 콤마 영 가능하고 삼 콤마 일. 별로 없어지는 것도 없죠. 그죠? 삼 콤마 이만 안 되고 다 되네요. 그죠? 그래서 총 여기에 다섯 개, 여기에 여섯 개, 총 열한 개의 확률을 열심히 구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놈의 이제 확률을 우리가 선생님 이제 몇 개만 보이고 이제 결과는 우리 바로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영이라는 것은 에이사 빵 개, 비사 빵 개면 총 여덟 개에서 네 개를 선택할 때에 에이사 빵 개, 비사도 빵 개면 씨사에서 몽땅 다 어떻게 다 뽑아야 되는데, 아, 요 경우는 안 생기죠. 다행이네요. 왜냐면 요놈이 빵이고 요놈이 빵이면 씨사에서 네 개 다 뽑아야 되는데 씨사의 제품이 그쵸, 세 개밖에 없으니까 자, 내용적으로 영 콤마 영도 안 생긴다. 하나 줄었죠. 천만다행이네요. 그러면 이제 영, 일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총 여덟 개에서 네 개를 뽑을 때에 자, A에서는 빵 개, B에서 한 개 뽑았다는 거죠. B에서 한 개 뽑으면 남아있는 세 개는 몽땅 C에서 뽑아줘야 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요 팔 씨 사를 계산하는 방법은 사 팩, 사 팩분의 팔 팩으로 계산한다겠죠. 그러면 요놈 요놈 약분하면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자, 사, 삼, 이 는 요거 없어지고 사, 삼, 이, 일이 되니까 팔하고 팔하고 삼하고 육하고 약분하면 그쵸? 요놈이 칠십이 되어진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자, 이제 분모는 다 칠십이죠. 칠십분의 요놈이 요놈 이고 요놈 일이니까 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놈도 우리 한번 요놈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분모는 팔 씨 사니까 동일하게 칠십이고 요 분자는 빵 개 두 개니까 여기 두 개 뽑아야 되죠. 그죠? 그래서 비사에서 두 개 뽑고 씨사에서 두 개를 뽑아야 되니까 요놈은 칠십분의 일 되고 삼 되니까 요놈이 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자, 요놈도 칠십분의 해보면 삼이 되고 일 콤마 일일 때는 칠십분의 요놈이 십팔이 되어지고 일 콤마 이일 때는 칠십분의 요놈이 뭐가 된다? 구가 되어진답니다. 이 콤마 영일 때도 칠십분의 요놈이 구가 되어지고 이 콤마 일일 때는 칠십분의 요놈이 십팔이 되어지고 이 콤마 이는 칠십분의 삼이 되어지고 삼 콤마 영은 칠십분의 삼이 되어지고 삼 콤마 일은 칠십분의 뭐가 된다? 이가 되어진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답니다. 자, 요 계산들은 여러분 몫이죠. 선생님이 해줄 수 없는 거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결합 확률 분포표를 이렇게 쫙쫙쫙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요놈 X, 요놈 Y. X가 취할 수 있는 게 영하고 일하고 이하고 삼. Y가 취할 수 있는 거는 영하고 일하고 이죠. 이렇게. 자, 영, 영은 안 생기다 알겠죠? 자, 영, 일일 때는 칠십분의 이. 칠십분의 이. 영, 이일 때는 칠십분의 삼. 칠십분의 삼. 자, 일, 영일 때는 칠십분의 삼. 자, 일, 일일 때는 칠십분의 십팔. 일, 이일 때는 여기 칠십분의 구. 자, 이, 영일 때는 칠십분의 구. 이, 일일 때는 칠십분의 십팔. 이, 이일 때는 칠십분의 삼. 삼, 영일 때는 칠십분의 삼. 삼, 일일 때는 칠십분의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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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안 생기죠. 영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일단 요놈을 에프 원 엑스라 하고 요놈을 에프 투 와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보니까, 자, 요렇게 쭉 더하면 요놈이 칠십분의 그렇죠? 십오가 되죠. 요렇게 행을 딱 더하면 칠십분의 요놈이 사십이 되고, 요놈 삼 행을 쭉 더하면 칠십분의 요놈이 십오가 되죠. 요놈 다 합하면 칠십분의 칠십이니까 일 되는 거 맞죠? 이제 열을 쭉 더하면 칠십분의 오. 요렇게 쭉 더하면 칠십분의 요놈이 이십일에다가 요놈이 그쵸? 삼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요놈도 칠십분의 삼십, 요놈은 칠십분의 뭐가 된다? 오. 요렇게 합해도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요렇게 만들어진 게 우리가 엑스와이의 뭐다? 결합 확률 분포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놈을 함수로도 표시할 수 있지만은 함수로 표시하는 게 이름이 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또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요 결합 확률 분포표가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결합 확률 분포는 이 표로 표시해 주는 게 일반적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특정 이제 확률을 한번 구해보라 그랬죠. 자, 여기에서 요 A라고 하는 것이 두 놈을 더해가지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기 때문에, 자, 가능한 점은 영, 영은, 그쵸? 영, 영은 이론적으로 불가능하죠. 그쵸? 두 개를 더해서 이보다 작은데 영, 영은 안 되고 영, 일 되고, 자, 영, 이도 되고 영, 삼도 되죠. 그죠? 무슨 말 알겠죠? 지금 A에, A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점은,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헷갈리는 분은 그냥 영, 영 써도 괜찮죠. 어차피 영 될 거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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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영, 이. 그죠? 그리고 영, 삼은 안 되죠. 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러면 끝이고, 일, 영, 그 다음 일, 일 가능하죠. 일, 이부터는 안 되죠. 그리고 이, 영이 가능하죠. 이, 일부터는 안 되죠. 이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래서 요놈이 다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영역 A에 포함되는 점, 그쵸? 영역 A에 포함되는 점들에 대응하는 확률들의 합을 구하라. 자, 이 말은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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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확률을 구하라 했는데, 요놈은 영이니까 사실은 의미가 없죠. 그쵸? 의미가 없고, 영 콤마 일일 때는 칠십분의 이, 영 콤마 이일 때는 칠십분의 삼, 그쵸? 일 콤마 영일 때는 칠십분의 삼, 일 콤마 일일 때는 칠십분의 십팔, 그리고 이 콤마 영일 때 확률. 그러니까 요놈 놈들의 확률들을 다 더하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요놈이 영에다가 칠십분의 일은 공통분모 있고, 요놈 이 더하기 삼, 이, 삼, 삼, 그리고 십팔, 그 다음 구죠. 그죠? 구. 자, 요렇게 더해주라는 얘기죠. 그래서 칠십분의 요놈을 몽땅 더하면 얼마다? 요놈이 팔이고, 그죠? 팔에다 이십팔 더하면 이십육에다가 구를 더하면 요놈이 삼십오가 되죠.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확률은 얼마가 된다? 이와 같이 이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이산확률 변수 엑스, 와이의 결합 확률 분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답니다. 정말 중요한 얘기들이니까 여러분 시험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연속 확률 변수에 있어서 결합 확률 분포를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